사실 이 서사 자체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그죠?
네.
서사 자체는 되게 그냥 판타라는 한 군인이 군부의 명령에 따라서 자기는 하고 싶지 않았지만 이제 그 위안부 부대 특별봉사들을 조직을 해서 너무 유능한 나머지 너무 잘 만들어서 오히려 문제가 된 그 서사 자체는 이제 크게 우리가 이해가 안 된다든지 뭐 구토나 이방인처럼 도대체 얘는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곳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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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크게 얘기할 게 없는 것 같은데, 요런 질문은 하나 드려도 될 것 같아요. 판탈레온의 성격, 캐릭터가 변화를 한 걸까요? 안 한 걸까요? 판탈레온이 그 누구죠? 저기 미스 브라질, 네, 미스 브라질이 어, 죽으면서 장례식장에 나타나고 군복을 입고 이런 것들이 군부에 저항하는 듯한 이미지가 있고, 그래서 개인의 주체성을 찾은 듯이 일견 보이긴 하는데 결국은 다시 군부로 회귀하고 싶어하고 군의 명령에 복종해서 이제 남부지방으로 떠나는 얘기란 말이죠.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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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이게 과연 성격이 변한 걸까 안 변한 걸까 했을 때, 아, 요런 것이 이제 좀 포스트모더니즘 관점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 돼요.
음, 음,
자, 그래서 이제 포스트모더니즘이 뭔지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거고, 이 서사에서 어쨌든, 어, 바르가스 요사는 이 페루 군부가 군부의 그 위선적인 행동들, 그래서 명령을 내려놓고 그 명령을 내린 것 자체를 아닌 것처럼 행동하고 그걸 복용하는 과정에서 억울한 사람들이 양산되는 것에 대해서도 책임을 지려 하지 않고 판탈레온도 쫓아내려고 했었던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사실 우리가 의심의 여지 없이 이건 군부에 대한 어떤 조롱이고 어떤 그, 그런 체제, 어떤 시스템에 대한 반항이라는 거는 너무 잘 읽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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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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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종교적인 측면에서도 음, 이 책에서 보시면 두 개의 종교가 나와요. 하나는 정, 정통 카톨릭, 스페인으로부터 유래한 정통 카톨릭 그, 그 군, 군교
음, 음,
군 신부, 하여튼 군목이 아니라 그 교구 신부라고 하여튼 제가 그쪽 종교 언어를 잘 몰라서 그 신부님들로 대변되는 카톨릭이 나오는데 이 신부님들의 행동이 좀 이상해요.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정말로 자기 신도들을 위한다거나 혹은 어, 어떤 원주민들을 정말로 위한다라는 느낌보다는 계속 체면, 나의 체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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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그리고 어떤 그 신부, 이제 저기 한 군대에 있는 신부가 그 대령 신부한테 보낸 편지를 보면 나는 여기 있고 싶지 않은데 왜 너희들 자꾸 나를 여기 처박아 놓고, 그리고 나는 지금 군부대 안에서 조롱거리가 되어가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왜 해결은 해주지 않고 이런 항의를 막 하는데 보면 그 항의 내용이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냥 투정 같은 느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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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인적인 투정을 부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좀 유치한 투정을 하죠.
음, 음,
사실 신부님으로서 정말로 진심으로 그 장병들의 어떤 정신건강, 종교생활을 걱정한다라는 느낌이 별로 안 드는 그런 투정을 막 부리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대령 신부님 같은 경우에도 막상 자기가 일을, 이 상황을 어떻게 주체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회피해버리고 도망가버리는 거예요.
음, 음,
사실은 이 페루 국민들, 페루 인민들이 짊어지고 있는 삶의 고통에 대해서 어루만져줘야 될 정통 카톨릭 신부들은 문제를 회피하거나 자기 체면을 살리는 데만 이용하고 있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죠.
음, 음, 맞아요.
반면에 그 사이비 종교만 저지를 법한 일들, 처음엔 작은 동물을 죽이는 거, 죽여서 십자가에 매다는 걸로 시작을 했던 사람들이 결국은 아기를 죽이고 노인을 죽이고 사람을 죽여서 십자가에 매달고 그, 어, 프란시스코 형제회였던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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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방주의 형제단 말씀하시는 예,
네, 방주의 형제단. 방주의 형제단을 이끌던 사람이 스스로 이제 십자가에 매달리는 걸로 끝을 내죠.
음,
그런데 사람들은 정통 카톨릭 신부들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이 방주 형제단을 쫓아가는 걸로 보이고 있어요.
보다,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종교에 대한 어떤 신랄한 비판의식도 분명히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떤 게 과연 맞는 것이냐, 어떤 교리를 쫓아간다는 것이 단순히 교리를 쫓아가는 게 정말 옳은 것이냐, 정말로 밀림 속에 들어가고 그 사람들이 사는 생활 속에 들어가서 그들이 아픈 부, 그 부분을 카톨릭이 달래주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사이비 방주형제단들이 득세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종교에 대한 비판의식도 상당히 보이는 면이 있어요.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페루라는 국가 자체가, 페루의 역사를 보시면 어, 페루는 다 아시겠지만 옛날에 잉카 문명이 자리를 잡고 있었던 원주민 문명이 잉카 문명 이전에도 굉장히 고대 문명부터 몇 개의 문명이 자리를 잡고 있었던 그 공간이에요. 그런데 잉카 문명 그러면 우리가 막 엄청난 고대 문명 같잖아요. 그게 불과 천오백 년대, 천사백 년대에서 천오백 년대 중반까지 있었던 문명인데, 이 잉카 문명이 농경사회 기반이고 청동기 기반이긴 했지만 꽤 근사하게 이제 도시도 형성하고 그랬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스페인 군대가 쳐들어가면서 그 스페인 함대 단 한, 한 개의 함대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되죠. 사실은 스페인이 되게 잘한 거라고 해야 되나? 군대 입장에서 내분을 일으켜요. 잉카 제국 내에 내분을 일으켜서 자기들끼리 싸우게 해서 서로 싸우다가 이제 자멸한 게 하나가 있고, 스페인 사람들이 여기에 상륙할 당시에 스페인 독감을 이 원주민들한테 옮기게 돼서 이 전염병 때문에 죽게 된 게 또 한 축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어, 도시가 어떤 한 문명이 자기 기능을 수행할 수 없을 정도로 망가지게 되면서 스페인의 속국이 돼버리는데, 이때 스페인이 이 페루를 탐을 냈던 이유가 금과 은이었어요. 황금, 황금의 제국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알려져 있었기도 했고, 그래서 금과 은을 수탈하기 위해서 잉카 제국을 멸망시키고 이 그 아마조네스들 있죠. 이, 이 아마존강 유역의 해안가에 살고 있었던 원주민들을 착취하기 시작을 하는데, 그러다가 천팔백 년대에, 천팔백이십 년대인가 이십일 년인가 하여튼 천팔백 년대에 들어서서 페루의 이제 물론 스페인 출신 귀족들이에요. 이 귀족들이 어, 독립운동을 해서 그 전에도 스페인으로부터 독립하려고 하는 의지는 많이 있었는데 어, 실제로 성공한 건 천팔백 년대 들어와서 성공을 하게 돼요. 그래서 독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페루가 아, 페루뿐만 아니라 그 위아래로 있었던 콜롬비아, 뭐 또 어디였더라? 볼리비아, 뭐 이런 나라들, 칠레 이런 나라들하고 이제 전쟁을 하게 되는데, 전쟁의 이유가 뭐냐면 초석이라는 걸 확보하기 위해서예요.
음, 음,
초석이 뭐냐면 새들이 오랜 시간 동안 새똥이 쌓여가지고 새들이 싼 똥이 쌓여서 그게 굳어서 돌이 돼요.
음, 연료? 음,
그걸 이제 구, 구 뭐라고 하는데 하여튼 그걸, 그걸 이제 그 한자로 초석이라고 하는데, 이게 연료가 아니라 비료로 쓰여요.
음, 음. 비료로요?
네. 그러니까 이 초석의 효능이 발견되기 전까지 유럽의 농경사회는 작물에 뭔가 작물을 더 잘 자라게 한다는 개념이 없었대요.
어, 어, 음, 어,
이 초석을 연구한 누군가가 이 초석을 갈아서 뿌리니까 작물이 잘 자라더라.
어, 더 많이, 어,
이게 이제 여러 번의 실험에 의해서 어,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그러면서 이제 초석을 차지하기 위한 이제 전쟁이 벌어지는데, 그게 이 그 초석 전쟁이라고 부르는 전쟁이 벌어져서 그때 당시에 페루가 어, 칠레하고 볼리비아였던가 콜롬비아였던가에 하여튼 땅을 일부를 뺏기게 되고, 그때 이제 뺏기고 남은 땅이 현재 칠레가 된 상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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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쟁에서 졌었죠, 칠레가. 근데 칠레가 지도에서 보면 남아메리카의 북부 쪽에, 북서부 쪽에 이렇게 길게 이제 분포가 되어 있는 땅인데, 이 소설에 등장하는 그 아마존 밀림 지역은 어디냐 하면 이렇게 긴 땅 중에 북부에 해당이 돼요.
네, 길게 돼 있네. 길게 돼 있네. 예, 예. 어, 예, 예, 이렇게 됐어요.
북쪽에 아마존이라는 거대한 밀림이 이 남아메리카 대륙을,
음,
남아메리카 대륙이 대략 뭐 이런 식으로 생겼으면 이렇게 그 페루가 있으면 이만큼이 브라질 땅이에요.
맞아요. 음,
요 위쪽으로 이제 콜롬비아, 이 아래 콜롬비아, 볼리비아 이렇게 나눠져 있고, 이 아래쪽으로 칠레가 있고, 예.
칠레가 길게 돼 있죠. 맞아요.
근데 이 브라질 땅의 대부분이 아마존이라는 밀림 지역이에요.
맞아요.
아마존 강을, 이제 아마존이라는 이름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아마존 강으로부터 나온 이름이고, 이 아마존 강을 중심으로 해서 위아래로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밀림이 존재하는데 그 밀림을 아마존 밀림이라고 부르는 거죠.
음, 이렇게 됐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이 밀림이 현대에도 아직도 미개발 지역으로 남아있고 원시의 상태의 삶을 살고 있는 원주민들이 아직도 극소수지만 남아있는 곳인데, 이 원주민들이 계속 사라지고 있어요, 지금.
음, 어, 음,
사라지는 제일 큰 원인이 혼혈입니다.
혼혈.
혼혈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브라질, 볼리비아, 콜롬비아, 페루, 칠레, 아르헨티나 이쪽 사람들은 다 어느 나 어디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음,
스페인, 포르투갈 이쪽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스페인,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유럽 베이스로 이곳을 점령하고 있는 사람들은 원주민이 달가운 존재가 아니죠.
음, 그쵸.
그래서 인구 속에서 원주민을 지우고 싶어해요.
음,
그래서 그런 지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원주민들에게 강제로 혼혈을 만들고 이 혼혈들은 원주민으로 취급을 안 하는 거예요.
아, 어, 어, 음,
혼혈은 그러니까 어 스페인 그 피부 스페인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죠?
음, 음,
귀족 계급, 지배 계급도 못 되고 그렇다고 보호해야 되는 원주민 계급도 못 되는 그런 끼 있는 인종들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음, 음, 그러네요. 음,
그런 식의 이제 인종 어 그걸 말살 정책이라고까지는 할 수 없지만 그런 정서들이 굉장히 있어서 원주민들의 상당수가 지금은 혼혈이라고 해요.
음, 음,
혼혈이 정상적인 결혼을 통해서 만들어진 혼혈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혼혈들이 훨씬 더 많겠죠.
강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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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무래도 지배계급과 피지배계급의 관계를 생각을 해보면 어, 그래서 사실은 인종적으로도 말이 많은 곳이고요.
음,
이 아마존 밀림 유역이. 그리고 이제 아마존 밀림이 지금 어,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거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사라졌다고 해요. 개발, 벌목, 그리고 이제 화전농, 예, 이런 것 때문에 사라졌다고 하는데, 그래서 전 세계, 특히 유럽의 이제 그 환경 보호론자들이나 환경 정책을 추진하는 국가들에서 이 브라질, 볼리비아, 콜롬비아, 페루 이런 데다가 많이 이제 제재를 가하려고 하는데, 아, 그들은 지금 이런 환경 정책에 대해서 꼼짝도 안 하는 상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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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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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우리를 점령해서 우리한테서 뺏어갈 거 다 뺏어가고 이제 그걸 마음대로 못할 때가 오니까 이제 우리가 그걸로 먹고 살겠다는데 너희들이 우리를 방해해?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 필요 없어. 이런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마존 밀림을 지금 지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어 있고, 이 아마존 밀림에서 나오는 이 목재들이나 이런 걸 제일 많이 수입하는 데가 당연히 인구가 제일 많은 중국, 미국, 러시아.
음, 음,
이 중국, 미국, 러시아가 결국은 지속적으로 본인들이 의도하건 의도하지 않건 아마존 밀림을 훼손하고 있는 주범이 되는 거죠.
음, 네, 음,
현실적으로는.
음,
자, 그런 역사 속에서 사실 페루 역사가 이렇게 뭐 이렇게 자료를 제가 조사해 보려는데 많이 나오진 않아요.
음,
많이 나오진 않는데, 그러다가 지금 이 소설의 배경이 되고 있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어떤 시대냐면, 어, 아메리칸 인민혁명당인가 그런 당이 이제 주류, 정치의 주류를 잡게 되고, 그거에 반대하는 군부 세력들이 이제 또 주류 세력이 돼요.
음, 예, 음, 음, 음,
그래서 서로 이제 계속 견제하고 정권을 나누고 이런 시대가 계속 오는데, 어, 명확하게 민주화가 됐다고 보기 어려운 시기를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계속 살다가 천구백팔십 년대에 그 페루의 그 후지모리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당선이 되면서 살짝 민주화가 될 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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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후지모리 대통령하고 경선을 했던 인물이 이 바르가스 요사예요.
음,
그래서 이 사람,
근데 떨어지고 나서 국적을 바꿔버려요, 스페인으로.
음, 음,
음,
그래서 페루 국민들은 사실은 이 바르가스 요사를 되게 안
그러니까, 그러네.
그렇겠네요.
좋아하고, 가브리엘 마르케스하고 이제 막 주먹 다짐을 하고 싸운 일화가 있어요.
아,
음,
근데 이제 사람들은 그, 어, 왜 주먹 다짐을 했는지는 알 수 없다라고 하는데, 추정하는 거는 바르가스 요사가 와이프하고 사이가 안 좋을 때 마르케스가 거기에 대해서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참견을 좀 했나 봐요.
<laughs>
음,
그래가지고 바르가스 요사가 주먹으로 때리고 뭐 이래가지고 둘이 이제 원수지간이 됐다고 그러는데, 원래 바르가스 요사는 또 가브리엘 마르케스를 굉장히 추앙하던, 그래서 가브리엘 마르케스로 박사학위를 받은 사람이에요, 바르가스 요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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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페루 사람들은 상당히 안 좋아하는 면을 많이 가지고 있는, 본인의 삶 자체가 조금 희극적인 면이 있는 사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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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네.
그러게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의 정체성도 상당히 이제 어, 논란이 되고 있는데, 왜 논란이 되느냐 하면, 바르가스 요사는 원래는 이제 어, 사회주의자, 좀 좌파 의식이 굉장히 강했던 사람이에요.
음, 음,
그래서 어, 그 누구죠? 그 저기 쿠바의 피델 카스트로 하고도 굉장히 친분을 과시할 정도로 이제 이 그 사회주의에 대한 그 이게 굉장히 강했던 사람인데, 쿠바에서 사회주의 노선이 점점 독재화되는 걸 보게 되면서 자기 노선을 바꿔버려요.
음, 음, 피델 카스트로. 어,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상당히 우파 성향이 강한 사람이 됩니다.
음, 음,
되게 정체성이 혼란스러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군부에 대한 어떤 그, 어, 비판으로 이 사람이 어, 대학에 가기 전에 군사학교를 다녔었어요.
음,
이 년인가.
음,
군사학교에서, 소년 군사학교에서 경험했던 거를 바탕으로 첫 소설을 쓰기 시작한 게 열여섯 살 때예요.
음,
그 되게 어렸을 때부터 소설을 쓰기 시작했던 사람이고, 그래서 군부를 비판하고 독재를 비판하는 걸로 이제 작가적인 명성을 쌓았던 사람이고, 그러면서 남미라는 공간이 이제 실제로 어떤 첨예한 이슈를 다루고 있는 국가들 말고는 관심이 없잖아요.
음, 음.
우리도 사실 페루라는 나라 관심이 있었나요? 그냥 마추픽추 여행이나 한번 갔다 오는 정도지, 페루가 도대체 어떤 나라인지 우리가 생각할 땐 페루 그러면 책 넓은 멕시칸 모자 쓴 그 새까만 원주민들이 야잡하는 그런 이미지 정도나 떠올릴까?
맞아요. 음,
그런 나라였는데, 이제 이 가브리엘 마르케스나 바르가스 요사 같은 사람들, 이런 문인들이 나타나면서 어, 그런 남미의 어떤 정치 상황, 인권 상황, 어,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해외에 알리게 되고, 이곳에도 사람이 살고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된 계기가 됐던 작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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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 이 소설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오십 년대가 주 이제 배경인 이유는 여전히 작동하고 있는 어떤 군부에 대한 비판, 그리고 어, 페루 사회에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는 다양한 그 종교와 사이비 종교 이런 것들에 대한 비판, 그리고 여전히 이제 어, 그 어둠의 경제에 의지해서 살고 있는 어, 일반 국민들에 대한 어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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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변, 이런 것들을 위해서 천구백오십 년대를 배경으로 이 소설을 썼지 않았나 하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이 소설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소설 자체의 서사는 어려울 것은 없어요. 그런데 이 소설을 쓰는 방식이 이제 독특합니다.
네, 네,
다 아시겠지만 대화, 편지, 보고서, 기사, 인터뷰, 이게 계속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데, 특히 대화를 할 때를 보면 대화가 침실과 사령부와 뭐 어떤 그 초소와 이런 데를 그냥 막 지나다니면서 이게 도대체 어느 곳에서 누가 누구랑 얘기를 하는 건지를 앞뒤 문맥을 잘 보지 않으면 굉장히 헷갈릴 정도로 써놨죠.
음, 보고서, 음, 음, 막 지나가요. 어, 예, 예, 예.
이렇게 등장인물들의 내면에 직접적으로 다가가지 않고 어, 다양한 마치 조서, 조사서를 보는 듯한 이런 식으로 써냄으로써 어, 바르가스 요사는 이 소설을 읽는 독자들이 소설을 읽는 것이 아니라 마치 어떤 사건을 조사하는 느낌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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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받게 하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
음,
우리는 그러니까 독자가 아니라 어떤 탐정이 그 따라가는, 탐정을 따라가는, 기자를 따라가는 어떤 사건을 조사하는 느낌으로 계속 우리를 사건 바깥에서 바라보게 한다는 거죠.
음, 음,
사건 바깥에서 바라보게 하기 때문에 무슨 일이 생겨요? 등장인물들끼리는 지금 엄청 심각해요.
음,
자기들끼리는 지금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고, 군대가 사느냐, 뭐 원주민들이 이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느냐, 창녀들은 포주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그런 피곤하고 고통스러운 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느냐, 경제적으로 안정될 수 있느냐, 전부 다 사실은 굉장히 심각해요, 상황들이.
음, 맞아요.
그래서 어, 한 축은 판탈레온에 대한 충성심을 가지게 되고, 한 축은 군부에 대한 이제 충성을 가지게 되고, 한 축은 종교에 대한 충성을 가지게 되는데, 이 모든 인물들이 개별적으로는 다 너무 심각한데 바라보는 우리는 너무 웃기죠.
음, 음, 웃겨요. 음,
이렇게 내면으로 직접 들어가지 않고 마치 사건을 조사하듯이 겉에서 빙빙 도는 것처럼 씀으로 해서 독자에게 심각한 내용을 웃음거리로 전락시키는 것.
음,
이거 자체가 비평의 혹은 어떤 그 비평적 태도, 비판적 태도의 하나의 어, 형식적인 선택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특징이 계속 우리가 우리를 당황하게 만들었던 복층적 서사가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
음,
어, 종교 얘기와 어, 봉사대 얘기와 그 다음에 어둠의 경제에 속해 있는 사람들의 얘기, 그리고 어, 판탈레온 집안의 얘기, 이런 그 다양한 서사들이 복층적으로 구성이 돼서 나오는데, 이게 전통 우리가 소설 기법에서 흔히 몽타주 기법이라고 얘기하는 어떤 하나의 결말을 내기 위해서 쫙 여러 개의 이야기를 엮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얘는 그냥 정말 중구난방으로 떠드는 느낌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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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물론 나중에 유기적으로 엮이긴 하지만 그것이 그 영화적으로 몽타주 기법을 가지고 얘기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혼란스러운 느낌을 주죠.
음, 음, 맞아요.
왜 이런 서사의 방식을 썼을까?
음,
이게 사실은 이 소설을 통해서 우리가 진짜로 알아야 될 이제 베이스가 되는 거예요.
음,
그게 포스트 모더니즘.
포스트 모더니즘에 대한 음, 이해가
음,
있어야만 이 소설을 완전히 이제 우리가 알았다라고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네.
소설의 서사 자체는 쉬워요.
음,
근데 이 소설의 형식이 우리를 굉장히 곤혹스럽게 만들고 낯설게 만듭니다.
음,
그래서 그것이 어떤 내용일까 하는 얘기가 오늘 이야기의 가장 주된 얘기가 될 거고요.
음,
어, 아직 이제 상희님이 지금 도착을 안 했으니까 우리 조금만 여유 있게 네, 마카롱도 좀 드시면서 잠깐 쉬었다 갈게요.
네. 음, 네.
네.